Hi, 여기는 마분콩. 오늘은 이토준지 공짜로 보러 왔습니다.
작년에는 돈 내고 받고 한국에서도 유료인데 그 부스를 없애지 않고 올해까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유료였는데.
가봅시다. Free entry 팝업. 아니 전에하고 아예 달라졌네요. 이거 그대로 놔뒀네. 토미하고 소이치. 와, 그대로 다 놔뒀네. 너무 좋은걸?
<laughs>
이걸 공짜로 볼 수 있다. 무덤 생기는 거잖아요, 여기 계속. 이제 굿즈 파는 대로 나오네요. 이런 건 3490바트 쿠션입니다. 배너는 450, 큰 건 700바트.
예, 떠다니는 풍선 얘는 1199바트.
이거 전에 여기서 키노쿠니아에서 그 가격 했었어, 원래.
맞아, 이거 가지고.
가격들이 상당히 있어. 티셔츠도 괜찮은데? Hanging balloon? 타월 같은 건 650. 티셔츠야?
코튼백.
390 싼데?
토미.
이쁜데 그거? 토미에?
캔버스.
그냥 노트.
무슨
사거리의 미소년 토트백도 있네. 이건 팬심이라면 사겠는데 너무 좀 아닌 것 같아. 들고 다니기 뭐하고.
우즈마키, hanging balloon, 소이치.
Postcard 4개 들어있는 거네. 우리나라에서 더 비싸게 팔걸 이거?
그럼 이거 책 박스
박스 세트.
하우 이거구나. 샘플은 다 걸려 있네. 아까 저기 있는 게.
이건 마우스패드 700바트네요. 데스크 마우스지? 이런 디자인들 있고 pre-order 해야 되고. 토미의 타월, 우즈마키, 소용돌이 타월 350. 키홀더도 얼마씩이지? 430. 할머니 있다. 너의 이상형. 모델이야 나름. 이게 가차로 랜덤 박스로 나오는 거야. 650바트씩.
이거 다 사면 되는 거야.
박스를 다 사면 되는데, 상당히 크네. 뭐가 갖고 싶어? 나도 그거나 뭐 목매다는 기구? 목매다는 기구.
행잉 벌룬. 근데 솔직히 이런 것들은 여기서 보고 좋아하는 애들 집에 놓기는 좀.
그럴걸? 이거 1500바트 이상 사면은 리미티드 백을 주네.
아, 이거 부직포네.
부지푸지 뭐.
300바트. 아, 3000바트, 3000바트는 미스터리.
3000바트. 가격은 미스테리하지 않아. 다양한 제품들이 있네요. Hanging balloon.
사거리 미소녀. 디자인이 딱히 이쁘게 된 건 아니야. 아, 여기 티셔츠 디자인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는 2X 라지나 3X large 입어야 할 것 같아.
이건 3X 라지만 나와.
토미 이쁜데? 진짜?
입고 다닐 수 있겠어?
근데 나는 이게 이쁜데?
그거
이것도 3X large 남았다. 이것도 이쁜데?
근데 솔직히 입고 다니기는 좀 똑같을 것 같아. <laughs> 솔직히 이쁜데 용기는 없다.
진짜?
어.
이거는 그냥 디자인으로 괜찮은데?
그런데 얘네 여자
나 이거 사고 싶어. 499바트 살 거야.
얘 얘는 안 사도 돼?
사주세요. <laughs> No, no more. 괜찮은 느낌이 있어.
기뻐 죽겠지? 어?
499지? 뭔가를 또 껴줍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토미도 있다.
다 있다. 오케이. 가자. 레스토랑 쪽에 예전에 소이치 있던 데 있네요. 애니메 페스티벌 하고 있었는데
우리 저 뒤쪽에 비어있는 거.
뒤쪽 보고서 없는 줄 알았어. 들어가 봅시다. 안냐다, 안냐, 안냐.
다섯 개, 다섯 개.
助けて, 助けてください. 이야, 아직 소미 아직 팔고 있어. 390? 446. 17,000원. 요런 반쪽짜리도 이쁜데요. 이런 건 얼마야? 요거 이쁜데?
예쁘긴 한데 이거 들고 다닐 수는 없어.
500바트 뿐이 안 해.
나 들어볼까?
힙해, 힙해.
힙해 보여?
힙해.
오히페 500바트. 근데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아. 그 누구야? 토미애네? 와, 뭐야? 이거다. 얼마인가 봐봐. 2000바트.
8,500원.
단다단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 캐릭터 모르겠는데, 일단은 600바트인데, 털도 괜찮고, 느낌 있어요. 이걸 봤어야 되는데. 토미에 아직 남았어.
그런.
하지만 사기에는 이거 얘네 일본 거라서 비싸. 아직 남은 이토준지 굿즈. 왜 이렇게 가격들이 넘사벽인 거야? 오른쪽 왼쪽 문 들어봐. 왼쪽. 방콕 일러스트전 보러 센트럴에 왔습니다. 여기는 센트럴 라이브. 방콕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에 왔습니다. 찾았다.
응.
찍어줘. 나 이게 아니, 네가 찍어.
어. 이것 때문에 여기 오게 된 거지.
딴 거 살 건데? 저거 덥다.
어.
X, X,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전에 시컨에 붙어 있던 거다.
알아, 이거 시컨에 붙어있던 거야.
시컨에서. 이거. 이거 이쁜데. 네 가지. 이 디자인 산 거야. 아, 남자 둘 있는 거 이것도 샀으면 좋은데 사이즈가 다 끝났네.
이것도 티셔츠 있어.
근데 입고 다니긴 뭐하고 이런 건 솔직히.
좀 세.
이렇게 한국 작가래요.
이뻐서 봤더니.
그러니까 우리 찾아보면 괜찮다니까.
아니, 좋은 작품 너무 많아갖고 정말 눈이 호강하네요.
원하는
저한테 추천해주신 작가 이 전시하고 있네요.
사라유 한유 한유.
사라유. 역시 보니까 가격 넘사벽 같네요. 여기서 만나네. <laughs> 딱 퐁 보니까 추천해주신 것 같았어요. 그거는 원화하고 디지털 페인팅하고 2500 에디션. 여기는 사이암역. 이제 방콕 디자인위크 시작해갖고 이 메인 조형물이 치즈 아논, 우리가 좋아하는 치즈 아논으로 바뀌었어요.
야, 치즈 하나 인기 하나도 없더라.
아무도 몰라요 이게 치즈 아논인지. 치즈 아논 작품입니다. 치즈 아논 작품과 코스프레의 조화. 우리는 치즈 아논의 작품을 보러 왔는데 이거 자체가 Reflection U라는 어떤 프로젝트로 방콕 디자인 위크 중에 하나로 들어가서 뭔가를 볼 수 있는 그거네요. 그냥 어정쩡 되다가 들어가라 그래서 들어가라 중입니다. 역시 그거였어. 컨텐츠주랑 똑같은 거야.
아,
우리 사진은 안 찍었고,
무한거울처럼.
이게 더 집중이 되긴 한다.
아.
이건 지금 방콕 디자인 위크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안내하는 데가 몰라. 그게 뭔지 몰라. 자기가 왜 이 일을 하는지.
근데 사진 찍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재밌네. 잘 나오네. 봐봐.
네.
개배 여들 위에 봐. 이거 이제 noseyo 그거 인트로요.